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오늘 <clears throat> 북방민족사 세 번째 하겠습니다. 자, 바로, 바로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이건 이제 북방민족들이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부족 연맹이 오는데 이런 것들을 어, 다른 민족들은 이제 그런 이름들이 없어요. 아직 기록으로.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알려진 게 쿠릴타이, 쿠릴타이. 그러니까 징기스칸을 추대했던, 그리고 우리나라는 동맹, 뭐 영고, 무천, 이런 것들이 이제 연합 세력들의 이제 그런 회의죠. 그리고 제사고. 이건 거란족들이 그런 제사를 지내는 모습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북방민족 가운데 주로 몽골의 서쪽 지역에서 발원한 세력들이 주도를 했다면, 이제 구백 년대부터는 몽골 초원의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난 세력들, 그들이 이제 주도권을 갖게 됩니다. 근데 그들이 구백칠 년부터 거란족들이 연합을 세운 게 구백칠 년이거든요. 그때부터 그 연합의 마지막 했던 청나라가 망한 천구백십일 년까지 무려 천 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북방민족 천년 전성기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지금 중국사로 보고 있어요. 그 중국사로 보면 안 된다는 게, 물론 중국을 오십육 개 연합의 국가로 본다면 뭐 중국, 지금의 연합 속에 있는 그 역사가 중국사가 되겠죠. 그렇다면 중국의 정치 권력을 오십육 개 소수민족한테 공정하게 배분하냐? 구십팔 퍼센트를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한족이 갖고 있는데, 다른 오십육 개 소수민족은 한마디로 말하면 배신자들, 우리 말하면 친일파들이죠. 그걸 모아다가 일부 구색 맞추기지. 그런 식으로. 중국은 오십육 개 민족의 연합체로 포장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중국 한족이 완벽하게 지배하는 거죠. 거기에 속했던 어떤 민족도 정치적으로, 정치적으로 주도권을 가질 수 없는 조건이에요. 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왜냐하면 중국 공산당이 기본적으로 모든 정치 권력의 중심이기 때문에 그 중국 공산당에 가입할 수 있는 게 소수민족 거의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권력을 바꿀 수 있는 게 선거잖아요. 근데 그게 안 돼요. 직접 선거 같지만 사실 간접 선거거든. 그래서 밑에서부터, 예? 예, 현서기, 요즘 말하면 현서기, 그 다음에 성서기, 중앙에 이제 대의원 되고 중앙위원 되고 중앙정치 상무국 되는 것은 첩첩산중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북방민족을 중국 한족의 역사를 본다면 분리해야 된다는 거죠. 북방민족. 그러면 북방민족의 주체가 없어요. 그럼 뭐냐? 북방민족의 그 역사 속에서 문화권 속에서 같이 활동했던 사람들은 그 역사가 자기 역사로 들어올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우리 한국인에게는 거란족이 없냐? 많습니다. 그 거란족 병사들 이런 사람들을 전부 모아서 살게 했어요. 기록에 나옵니다. 근데 우리는 왜 그걸 싫어했느냐? 조선시대 때 오랑캐였기 때문에요. 거란이나 몽골의 포로들을 우리와 피가 섞였다고 생각하는 것은 치욕적으로 본 거예요. 저런 오랑캐 같은 놈들이. 같은 고구려에 속했던 만주족도 오랑캐라고 했으니까. 그죠? 그래서 예, 우리가 북방민족의 역사를 우리 역사와 분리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고려 전기, 중기, 후기로 나눈다면 고려 전기는 이제 거란족이 주류, 그리고 서쪽 지역의 탕쿠, 탕구트족이라 지금의 티벳이 되거든요. 그들이 세운 서하란 나라 정도. 근데 주도권은 거란입니다. 그래서 거란을 놓은 거고요. 그때 중국은 오 대 십국이라는 분열이었습니다. 분열. 그리고 이제 송나라가 등장하면서 송나라는 거란, 그 다음에 여진, 그 다음에 몽골족한테 다 무릎을 꿇게 됩니다. 어, 지금 이제 고려 거란 전쟁에서는 어, 지금 몇 년도 사건이냐면 천십 년 사건이에요. 자, 그런데 그 천십 년에 무슨 사건이 났느냐? 육 년 전에 천사 년에 송나라와 거란 가운데 전쟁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거란이 쳐들어갑니다. 그때 아이를, 뱃속에 있는 아이를, 뱃속에 아이를 하고 말 타고 직접 송나라 쳐들어갔던 여자가 천추태후예요. 고려도 있죠? 여기도 천추태후, 이름은 소타, 소작. 그 사람이 낳은 아이가 성종입니다. 지금 이제 전쟁에 나오는. 예. 그래서 우리 드라마 사극을 보면 성종이 되게 그 저기 비리비리하게 나오죠. 막 화가 내고. 아, 그렇지 않습니다. 성종이 사십몇 년인가 집권하면서 요 나라 최대 전성기를 만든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성스러울 성자를 쓰는 거예요. 묘를. 그 요성종, 야율융서라고 하죠. 그 어머니가 그 유명한 천추태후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그 고려에도 예, 그래서 천추태후를 한 겁니다. 자기도 그 정도 있다. 그렇게 이해하면 받아들이기가 쉬, 쉬울 겁니다. 그리고 나라 이름은 거란이었다는 거, 키탄. 자, 그래서 거란족들은 이런 불악연맹을 통해서 예, 대하시 연맹, 요련시 연맹, 그리고 요련시 연맹 가운데 이제 진랄부, 거기에 이제 야율씨가 등장을 하면서 오늘날 요란을, 아, 거란을 하나의 연맹체로 성공해서 구백칠 년도에 드디어 연맹을 성공하고, 그 다음에 구백삼십 년대가 되면 중국이 오 대 십국이 되면서 오 대 십국들은 그 오 대 십국도 중국 한족이 세운 나라는 뒤에 후주빼 없어요. 아, 저 앞에 후량하고 두 개, 세 개는 다 돌궐계 사타족이 세운 나라예요. 그때 이제, 어, 후당과, 에, 에, 후량과 후진이 전쟁을 하는데 그 후진의 석지들이 힘이 없으니까 거란족한테 손을 빌렸어요. 너희들이 우리를 도와서 나라를 세우게 하면 북쪽 땅을 주겠다고. 그래서 거란의 태종이 군대를 파견해서, 예, 후당을 치고 후진을 세우게 돼요. 그래서 그때 석경당이 자기보다도 나이가 어린 태종한테 무릎 꿇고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그러면서 그때 땅을 준 게 연주에서 운주까지 십육 개 주를 줍니다. 연주에서 운주까지. 그래서 그것을 연운 십육 주라고 해요. 그러니까 거란이 주도권을 잡은 때입니다, 이때. 그래서 자, 이렇게 바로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거란족이 이 지역에서 주도권을 장악할 때 서쪽 지역에, 서쪽 지역에 또 하나의 제국이 등장합니다. 이걸 당항족이 세운 서하란 나라입니다. 서하. 여기 서하 보이죠? 그 서하의 수도인 흥경을 가면 지금도 그 서하의 유적이 다 남아 있고요. 여기에 그 되게 그 눈여겨볼 게 바로 하란산에 있는 암각화들입니다. 예, 북방을 중심으로 한 예, 암각화 쭉 있는데, 하여튼 티베트계 강족이 세운 유목 왕족입니다. 마지막 왕조죠. 자, 그리고 이제 몽골이, 그때 이제 몽골이 서하부터 시작해서 이 동아시아 전체를 최초로 통일하는 겁니다. 몽골족. 이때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런데 몽골족이 이렇게 천하를 통일해서 어떤 의미가 있느냐? 북방민족들의 독자성이 무너져 버려요, 그때. 그래서 이때부터 북방민족들은 하나가 된다는 것은 좋은 게 아니에요. 다양성이 무너진다는 것은요, 그 하나가 무너지면 다 무너진다는 뜻이에요. 이때 몽골족이 북방민족 하나 통일하면서 북방민족의 다양성이 무너지고 천년을 지배했지만 결국에는 몽골부터 힘없잖아, 하나도. 뭐, 몽골족 지금 겨우 몇백만도 안 되고, 만주족은 아예 만주어를 잃어버리고, 그 다음에 거란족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고, 그러니까 요그 원청해봤자 천년을 주도했지만 역사성은 없는 거죠. 그러면 그 역사성을 가장 혜택을 받은 민족은 누구냐? 저는 이렇게 봅니다. 중국이 육십, 우리가 한 삼십, 몽골이 한 십, 없어요, 나머지는. 근데 그 삼십도 우리는 부정한다는 거죠.
고려, 고려 때는 그래도 북방민족과 그래도 형제관계도 맺고 이렇게 했지만 조선시대 오면 철저하게 분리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역사문화적 그 영향도 삼십 퍼센트 유산도 우리는 버렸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십 퍼센트는 몽골족이 가졌는데 이들은 징기스칸의 영광만 있지 현실적 힘은 없잖아요. 그러면 육십을 가진 중국이 다 자기 역사로 바꿀 것이고 그 문화유산을 다 중국 거로 바꾼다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다음에 이제 고려 중기입니다. 자, 이때 이제, 어, 오늘날, 어, 이 만주 지역. 그래서, 어, 요, 금, 원, 청 이렇게 나누면 요 나라는 유목계, 금나라는 수렵계, 원나라는 유목계, 만주족은 수렵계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북방민족을 유목민족이라고 보면 안 돼요. 북방, 유목, 수렵 두 개. 이것이 서로 섞일 수도 있고 여기에 농경도 섞일 수 있고, 그죠? 그래서, 어, 부여 같으면 반농, 반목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만주족은 수렵을 중심으로 하는데 농업도 조금 하고 유목도 조금 하고. 근데 이제 그 여진족을 세운 주류들이 수렵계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근데 징기스칸, 아, 저 누르하치는 산삼을 캐서 살았어요. 그리고 채집계죠. 채집도 이거 엄청나게 이렇게, 이렇게 생산력이 높은 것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여진족입니다. 어, 여진족은 고구려의 한 부고, 발해를 세운 하나의 축이죠. 그때 이제 거란족이 지배하면서, 어, 이 발해 지역을 뭐라고 불렀냐면 동단이라고 불렀어요. 그럼 여기서 딱 나오죠. 거란의 계단이라고 하니까 예, 큰이고 이건 땅이죠. 자기들이 말한 하늘이 주신 땅, 탄. 그러니까 동쪽에 세운 나라니까 동쪽의 땅이죠. 그래서 동단국이에요. 그러니까 거란의 이름이 거와 란이 다르다는 걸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단은 자기들이 주신 땅, 우리가 말하는 배달이라고, 우리를 배달이라고, 조선이라고. 그건 하늘이 주신 땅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신이 땅이란 뜻이에요. 빛이란 뜻도 있지만 만주어나 몽골어 주신은 뭐냐면 관경의 땅이에요, 땅. 그러니까 우리 말도 이렇게 하나의 말, 음에 여러 뜻이 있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이때 여진을 세운 사람들이 바로 신라계 여진 완안부입니다. 이 여진 완안부를 세운 사람 이름이 김한보고요. 이 사람은 마의태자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이제 결국에는 이제 오늘 그 강원도에 가서 독립운동을 하는데 실패를 했어요. 신라를 못 세웠어. 그래서 그 가운데 셋째는 어디로 가냐? 부안으로 가요. 그래서 오늘날 부안 김씨의 시조가 됩니다. 그러니까 부안 김씨 시조를 보면 마의태자가 나와요. 그리고 두 아들은 만주로 건너가요. 그래서 거기 만주에 가서 그 여자와 결혼해서 거기서 완안부가 됩니다. 완안이란 뜻은 만주 몽골어로 황금이란 뜻입니다. 예? 예.
자, 그래서 어, 이 완안부도 황금이고 나라도 세웠으니 금나라예요. 아니, 자들 김씨잖아요. 예? 예, 금나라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금나라는 나라를 세우자마자 제일 뭐라 했냐면 거란 너희들은 쇠, 우리는 황금. 그럼 이렇게 말하죠. 예, 금태조 아고타가 황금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데 쇠는 녹슬고 변한다. 그래서 황금이 쇠를 누른다. 그래서 자기 나라 이름을 금이라 하겠다. 이렇게 씁니다. 예, 황금 부족이라는 거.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징기스칸 황금 부족이라고 불렀고요. 자기들 황금 가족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누르하치 당연히 아세기로, 아이신기로가 아세가 황금이라는 뜻입니다. 황금을 숭배하는 사람들의 역사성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제가 신라계 여진 완안부라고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고려 중기에는 이제 여진족이 동아시아를 지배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수렵계 정복왕조다. 이렇게 봅니다. 자, 이때 만일 여진의 윤관이, 윤관이 여진 정벌을 하고 그 지역을 장악했다면 북방 쪽의 주도권의 상당 부분 우리가 가질 거예요. 왜? 우리가 북방적 전통을 잃었는데 우리가 다 농업적으로 가잖아요. 근데 수렵, 유목적 성격을 가졌다면 우리 정치나 경제 다양성이 확보되죠. 두 번째가 바로 이성계입니다. 이성계가 한양을 장악해서 한양으로 천도하지 않고 평양이나 국내성에 만약에 도읍을 했다면 고구려적 성격을 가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농업적 성격과 수렵적 성격과 유목적 성격이 결합된 형태의 고구려적 성격을 가야 되는데 정도전이 세웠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 책 중에 한국인의 형성이라는 것 중에 한국인을 형성하는데 가장 영향을 끼친 사람을 세 개로 봐요. 아주 그 작가, 저는 거기에 동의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단군. 단군의 하나의 민족적. 그다음 두 번째가 현종. 그다음에 세 번째가 정도전. 우리 가치 체계를 만든 사람 중에 하나가. 그래서 정도전을 나쁘게 평가해요. 왜? 선비 정신이 어떻게 보면 사대부 중심의 도덕적 우월주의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농업인이 이런 것들을 천시하게 되고, 그러니까 장점은 있는데 단점들이 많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거꾸로. 그런데 고려 현종은 거란과의 전쟁을 하기 위해서 전민 동원 체제를 가졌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이 점점 점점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후손이라는 것이 점점 엷어지면서 우리는 고려라고 하는 하나의 민족적 정체성을 갖는 무지 중요한 연관을 갖다. 거기다 이제 몽골이 쳐들어와요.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는 단군의 후손이라는 또 하나의 정체성을 갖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세 개의 정체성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하나는 단군이라는 정체성, 하나는 고려 백성이라는 정체성, 그리고 하나는 선비라는 정체성. 그래서 누구나 다 선비되고 싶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 민족은 전민 양반화 됐잖아요. 예?
아니, 그분의 생각이니까 뭐 저하고 뭐 다르지. 자, 그래서 두 번째로 여진의 성장이면 이제 고려 후기는 이제 몽골. 그래서 몽골이 모든 북방민족을 하나로 통일했다는 위대성은 있지만 그것이 각 민족들의 각각 지역적 특성과 다양성이 무너지면서 오히려 이제 중앙 집권화는 됐지만 천년이 딱 지나니까 문화적 다양성은 사라지고 나라가 망하니까 완벽하게 하나됐다는 거죠. 저는 이 진단이 상당 근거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통일된 제국을 세워 좋은 점은 아니에요. 북방민족들은 연합을 통한 다양성. 그러니까 우리가 말의 다양성이 있을 때 그 문화의 다양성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을 자꾸만 중앙에서 통일시킨다는 거죠. 문화도 통일시키라. 그럼 뭐냐? 김치를 전부 다 하나로 통일시키면 전라도 김치와 경상도 김치의 차이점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충청도 김치. 근데 김치가 다양성이 있을 때 종의 다양성. 그게 요즘 말하는 하나는 통일성과 하나는 개별성. 이 두 개가 팽팽하게 균형을 이룰 때 발전하는데 개별성이 강조되면 완전히 분열되는 거고 전체성이 강조가 되면 다양성이 사라지는 거고. 이게 저는 정치든 문화든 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개별성과 통일성이 항상 긴장관계를 가지면서 팽팽하게 유지되는 균형을 유지하는 방식. 자, 몽골은 시리라고 하는 작은 부족에서 시작합니다. 시리라고 하는 지역 중에 몽골 시리라는 아주 자, 정말 작은 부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막 제국의 희망을 갖는데 미국이 제국을 가진 거 백 년도 안 돼요. 그러면 왜 우리 한국은 제국을 못 하느냐? 저는 그것이 철저하게 쪼그라든 이 축소지향의 이 사고방식, 자기 비하, 우린 안 된다 하는 거. 근데 고구려나 고조선 다 대국했잖아요. 그리고 미국 식민지부터 출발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 우리는 땅을 가지고 제국이 되는 게 아니라 비상한 머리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우주로 가고 생명으로 들어가고 그다음에 통신으로 들어가고 이러면 저는 문화로 가고 이러면 이것이 대국이 될 조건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생각을 바꾸자. 그리고 나서 발전한 게 이제 조복, 조박이라는 등장하죠. 그리고 나서 이들이 연합을 해서 이제 몽골이라고 하는, 몽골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몽고로 할 때는 무지 몽매하다는 뜻이고요. 몽골 할 때는 몽자가 거룩하다는 뜻이고 골이라는 게 땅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말로 고을. 그래서 우리 고구려가 백, 그러니까 맥 고구려거든요. 맥은 이제 밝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박골. 그리고 여기는 몽골. 그러면 틱골, 투르크 틱골. 우리가 텟말하면 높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높은 땅. 그리고 위구르 땅, 웃땅. 그래서 위구르, 돌궐, 몽골, 고구려가 같은 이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같은 땅인데 땅을 어떤 식으로, 우리는 밝은 땅을 중시했고 몽골은 거룩하다는 뜻. 그 다음에 높은 땅, 윗땅. 이런 식이 아닐까라고 추리하는 거지. 이건 제 견해니까요.
자, 그래서 몽골이라는 나라 이름이에요. 그래서 몽골이라고 볼 때는 비하가 없는데 한자로 몽고라고 쓸 때는 비하라는 의미가 있다죠. 그러니까 이 나중에 이제 몽골이 물러간 후에 중국인들이 얘들을 뭐라고 불렀냐면 노라고 불렀죠. 북노. 그때 몽골이 자식을 낳고 갔죠. 왜냐 엄마는 이제 안 가니까 한족이니까. 그래서 그 애들을 뭐라고 하냐면 호로 자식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근데 이걸 똑같이 만주족이 하죠. 그래서 그 호로 자식이란 말이 만주족에서 온 게 아니에요. 원래 몽골족이 남긴 걸 중국 한족이 불렀던 멸시 이름이에요. 호로 자식. 우리가 베트남에 그 우리 사람이 남긴 게 지금 남아있잖아요. 그것처럼 호로 자식이 만주족 때 똑같이 호로라고 불렀던 겁니다. 하여튼 그 어, 노예할 때 이것도 비하의 의미인 거죠. 몽골을 바로 그래서 예, 북노라고 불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몽골은 어, 동아시아를 완벽하게 통일하면서 동서 문명의 교류. 그래서 세계의 세계화되는 것은, 그러니까 동아시아가 하나가 되는 것은 이제 어, 북방민족들이 통일하면서 하나가 됐지만 실제로 동서가 세계가 되는 것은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땅을 통한 세계화, 하나는 바다를 통한 세계화가 있는데 바로 몽골은 땅을 통한 동서 문명의 교류, 세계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바다로 간 것은 마젤란. 그래서 땅과 바다의 세계화가 됐는데 전반기는 땅을 통한 세계화죠. 그러니까 가장 잘 사는 사람들이 이 선에 있던 사람들이 제일 잘 살았어요. 근데 드디어 이제 천사백에서 천오백 년이 되면 땅의 시대가 끝나고 바다의 세계화가 되면서 땅, 땅의 세계에 있던 사람들이 가장 가난한 세계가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동아시아 최초의 통일제국이라고 했던 거. 그래서 다양성이 상실됐다는 거. 이것이 예, 나중에 이 북방의 다양한 세력들이 없어지는 계기가 됩니다. 만약에 북방에 그런 다양성이 있었다면 북방의 나라들이 지금 되게 많을 거예요. 예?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불교가, 예, 대승불교와 소승불교라 부르는, 예, 이 동남아에 있던 소승불교와 동아시아에 있던 대승불교 다음으로 또 하나의 불교의 하나의, 예, 흐름이었던 티벳이 세계의 종교로 성장하게 되는 결정적 계기가 바로 몽골입니다. 그래서 이 몽골은 티벳 불교의 수장을 종교적 수장으로 받아들이게 돼요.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공시관계 또는 단월관계라고 하는데, 정치적 힘은 몽골이 갖고 종교적 힘은 티벳의 수장이 갖게 되는 요 흐름이 지금도 달라이라마로 이어지는 겁니다. 쭉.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중국과 북방민족은 이 중국 땅의 정통성을 놓고 티벳 불교의 수장을 어디로 끌어들이냐. 쉬운 말하면 어, 로마의 교황을 우리 쪽으로 끌어들이면 신성 로마 제국이 되는 거고, 끌어들이지 못하면 오랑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교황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임으로써 유럽의 중심이 되죠. 그러니까 누구나 다 하려면 로마를 점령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결국에는 나폴레옹이 왜 알프스를 넘었겠어요? 이탈리아를 정복해야만 로마의 황제가 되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티베트 불교가 이때 성장하는 계기가 되고, 우리가 그 다음에 보는 청나라의 관계는 이 불교와의 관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북방민족 삼천 년 역사의 흐름에 고려 전기, 중기, 후기, 거란, 여진, 몽골 이걸 봤고요. 어, 이제 마지막 사 강에서는 이제 조선시대 때 북방민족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상으로 제삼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